핀란드와 덴마크에는 성적표도 없다고요? 안녕하세요. 핀란드와 덴마크는 시험이 없다는데 그럼 성적은 어떻게? 정답은 성적표가 있긴 하지만 점수로 줄을 세우진 않습니다. 대신 아이 한 명 한 명에게 맞춤형 피드백을 건넵니다. 이번에 이런 부분 참 잘했네. 다음엔 이런 걸 더 해볼까? 비교도 없고 순위도 없습니다. 오직 어제보다 더 나은 나를 응원하죠. 핀란드와 덴마크는 성적보다 스스로 규칙을 지키고 서로를 배려하는 성장 과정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학업은 각자 속도대로 흥미와 적성에 따라 달라질 뿐 나중에 따라잡으면 된다고 부모와 선생님은 믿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. 시험도 없고 줄 세우기도 없는 교육. 우리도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하지 않나요?